김치가 진짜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네요.
제 김치죠? 제가 담은 김치죠? 맞아요.
이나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플랜티비 대희가 필요해 김대희입니다. 플랜티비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으로도 기부가 되는 채널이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전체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잘 먹고 잘 살고 잘 놀 수 있는 세상의 모든 꿀팁을 전해드리는 대희가 필요해. 꿀팁이 필요한 사람 누구든지 어디든지 생생하게 전해드리기 위해 저 김대희가 달려갑니다. 오늘은 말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음식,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부동의 일 위 김치찌개. 과연 이 김치찌개 어떻게 끓여야 잘 끓였다고 소문이 날 수 있는지 요리 연구가와 함께 유튜브 조회수 랭킹 일 위에서 삼 위까지 레시피를 실제로 끓여보며 김치찌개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입니다. 요린이들을 위한 초간단 레시피도 공개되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또 그리고 말입니다. 특급 이벤트가 마지막에 공개되니 마지막까지 꼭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마지막까지 제발. 저는 지금 초간단 레시피의 김치찌개 top 쓰리를 파헤치기 위해서 이대 앞 한 요리 스튜디오에 와 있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 그 김치찌개를 파헤치는 데 도움을 주실 요리 연구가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이나누입니다.
요리 연구가 선생님의 주 종목은 뭡니까?
애들 키우면서 집안일을 하다 보니까 한식이 저에 맞더라고요.
네네.
그 종목은 한식입니다.
찾아왔. 저희가 잘 찾아왔어요. 네. 오늘 김치찌개니까요. 요리 연구가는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 요리사와 네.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약간 요리사는 이제 사업자를 딱 내셔가지고 어떤 품목, 요리 품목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그런데 요리연구가는 좀 더 다양해요. 예, 메뉴를 개발을 하고 책도 쓰고 또 요리 강습도 하고.
어허.
네, 그런 일을 하는 게 요리 연구가의 일입니다.
자, 요리 연구가가 되는 방법.
일단 요리에 관심이 좀 많아야 되겠죠.
어이, 기본이네요.
그죠. 기본이죠. 뭐든지 관심이 있어야 해보게 되고, 요리는 약간 이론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실전으로 옮기는 거잖아요.
어. 네. 그렇지요.
그래서 요리에 관심이 있으면 뭐 유튜브를 보든지 뭐 이 채널도 좋고요. 다른 저 나우쿠킹 채널도 좋고, 어, 채널을 보면서 요리를 따라하고 좀 창의성을 더해서 이렇게 요리를 하면 충분히 누구든 요리 연구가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아, 의외로 쉽네요. 요리 연구가 되는 길은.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자신 있는 요리 뭡니까?
김치찌개?
와우!
<laughs>
저희가 정말 잘 찾아왔네요. 요리 연구가라면 누구나 무난하게 쉽게 해결한다는 요리 이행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리.
요리는 이나누.
자기애가 상당하시네요. 요걸 약간 음을 섞었으면 요리는 리나누. 지금부터 초간단 레시피 탑쓰리 김치찌개 요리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백땡땡 선생님의 김치찌개인 것 같아요. 그쵸?
요 줄이죠.
쌀뜨물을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붉은 고추랑 가는 고춧가루 같이 넣으시고 새우젓, 국간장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 위 씨에이치.
이거는 사골 국물이요.
네.
여기에서 독특한 건 두반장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두반장은 중국 왜 우리 마파두부 먹으면 그 왜 매콤하면서도 된장맛 구수한 그런 맛을 내는, 간은 진간장으로 하시네요.
아! 아, 그거.
두반장하고 진간장이 들어가는 게 약간 독특한 것 같아요.
어허.
요거 삼 위는 가장 간단하네요. 일반적으로 쓰는 것보다도 더 간단한 재료인 것 같아요.
오, 그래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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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여볼까요?
그러시죠.
네. 양파는요, 양파는 또 써는 법이 있어요.
예.
칼을 좀 각도를 눕혀가지고 지금 한 오 도 정도 눕혔잖아요.
어. 네네네.
그 다음에 십 도, 십오 도.
아.
아, 네네, 이렇게 하면 모두가 다 채 썰게 되죠. 똑같은 채가 나오게 되죠.
오, 신기한데?
이제 대파는 대부분 쫑쫑 썰거나 어슷 썰기예요.
파. 네.
쫑쫑 썰기는 이게 이렇게 쫑쫑 써는 거예요.
네네네.
그 다음에 어슷 써는 거는 약간 떡국처럼 길쭉길쭉하게 써는 거예요.
어, 네네네. 어떻게 썰면 될까요?
눕혀서 각도를 사십오 도 정도, 네네, 정도 눕혀가지고 썰면 어슷 썰기가 되는 거예요.
아, 그렇게 쓸까요? 네. 사십오 도로. 어.
자, 김치는 그냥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숭숭 썰게요. 음, 김치가 새콤하게 잘 익었어요.
응? 이거 여기 김치잖아요.
<laughs> 제 김치죠? 제가 담은 김치죠? 맞아요.
자기애가 상당하시네요. 죄송한데 오디오가 비니까 뭐 아무 말씀이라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정신이 없거든요.
네. <laughs>
참고로 요리를 위해서 사전에 깨끗하게 손을 씻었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김치가 진짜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네요.
누구 김치다?
이나노
돼지고기하고 마늘 넣고요.
마늘.
뭔가 저 혼자 일하고 <laughs> 옆에서 시키는 시누이 같은 느낌? <laughs> 나 너무 바빠. <laughs>
두부 대신 뭐 들어갈 재료가 뭐가 있을까요?
두부가 약간 단백질이잖아요.
예.
참치 넣어서 많이 끓이잖아요.
참치.
참치. 이 육수라는 거는 끓이는 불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좀 더 추가해도 되고 덜어도 되고, 국물이 너무 많아, 많다 그러면은 센 불로 졸여주시면 돼요.
어허.
근데 국물이 너무 부족하다 그러면 약불로 줄이신 다음에 뚜껑을 닫으시면 수증기가 올라가다가 다시 떨어지기 때문에 네네네 국물이 많이 쫄지가 않아요.
네네네. 음. 아하.
됐고, 우와.
와. 대박. 야, 이거 진짜 먹음직스럽네요. 두반장은 누구였죠?
이, 예.
아, 얘가 아, 수사반장 두반장이죠? 아.
두반장 넣어볼게요. 봐요. 두반장 들어가니까 좀 색깔이 달라졌죠?
아, 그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우와.
와. 어우. 자, 이렇게 해서 초간단 레시피 김치찌개 일, 이, 삼 위가 완성이 됐습니다. 맛 평가단을 통해서 어떤 레시피의 김치찌개가 가장 맛이 있는지 투표를 통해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좋아하는
찌개요.
나 근데 매운 거 좋아하거든. 근데 두 번째 게.
저희가 최종 맛 평가를 해본 결과 총 다섯 명 중에 남자 네 명은 이 번을, 여자 한 명은 삼 번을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초간단 레시피 탑삼 중에 개취입니다. 개취. 어디까지나 개취. 저희들은 이 번을 선택했습니다. 선정 축하드립니다. 이 번. 소감 한 말씀. 아, 이 겨울철에 요린이들을 위한 초간단 레시피 소개를 해주신다면?
만능 양념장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무려 열 가지를 넘게 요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것만 있으면.
어, 그렇습니까?
이게 제가 요번에 십이월 일일에 나오는 새로운 책이에요. 요리 방법이 굉장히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
어, 예, 예. 아, 쉽게 쉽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익금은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요리 점자책, 이 책을 점자책으로 변환을 해서 시각장애인들한테 무료로 나눠줘요.
아.
<laughs>
어, 날개 어디 갔어, 날개? 여기 날개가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뭐 구입하시면 그 수익금으로 저희가 대신해서 좋은 일 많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개해 주신 우리 이난우 이난우 요리 연구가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엄청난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 나갑니다. 대희가 필요해를 보시고 영상 시청 소감이나 다뤘으면 하는 소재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총 열 분을 선정해서 스타벅스 음료 교환권을 드립니다. 제가 직접 선정하고요. 그리고 대화가 필요를 통해 방송이 되는 소재는 더욱 특별한 선물을 드립니다. 잘 먹고 잘 살고 잘 노는 이 세상의 모든 꿀팁을 발빠르게 전달하기 위해 대희가 필요해는 달려갑니다. 당신이 지금 궁금한 직업, 삶의 노하우, 생활의 꿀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 대희가 필요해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의 꿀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만으로도 기부가 되는 세상을 바꾸는 플랜 티비 같이 해주세요. 플랜 티비, 플랜 티비.